반갑습니다. 차트 분석남입니다. 매집봉이 왜 생기는지, 또 좋은 매집봉은 어떻게 구별해내고 매수에 유리하게 이용할지 알아보겠습니다. 뜻부터 알아보면 매집을 위한 봉, 즉 매집을 통해서 물량을 쓸어 담겠다는 의도가 뚜렷한 봉을 말하는 것입니다. 만약 어떤 종목이 차후 좋은 호재 뉴스가 있거나 큰 실적 상승이 예상될 때 또는 덩치가 적은 잡주를 대상으로 이른바 작전을 펼치기 위해서는 큰 자금과 정보력을 가지고 있는 주체 세력이 저가에서 충분한 물량을 모으는 매집의 기간을 가지게 됩니다. 만약 매집을 해 나감에 있어서 특이사항 없는 안정적인 삼각 수렴 이후 고점을 돌파하며 지속적인 상승세도 가능하나 매집 과정에서 변형적인 흔들기, 즉 매집봉을 만들어 댄다면 기존에는 관망만 하던 개미가 더 빨리 보유 물량을 내어놓는 결과를 통해 더 신속하고 효율적인 물량 흡수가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매집봉의 의미 또 의도가 되겠습니다. 매집봉은 개미에게 수익을 주고자 하는 것이 아닌 물량을 토해내게 하는 것에 목적이 있으며, 주체 세력 입장에서는 비교적 저가상의 물량을 모아가는 급등전 타이밍에 발생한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 쉽게 정리가 될 것입니다. 차트 보시면 좌측의 비교적 두터운 매물 구간 이후 주가가 크게 떨어지게 되었는데 많은 개미들은 본전 심리가 강하게 발동되기 시작합니다. 이 종목이 만약 주체 세력이 크게 띄우고자 하는 대상 종목이 되었다면 저가에서 주가를 오래도록 유지시키며 몇 달이고 몇 년에 걸쳐 개미들을 나가 떨어지게 하면서 천천히 물량 흡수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같은 방법은 시간이 많이 걸릴 뿐더러 본전이 오기까지 팔지 않는 자포자기의 방치성 개미도 많기 때문에 주체 세력으로서는 목적 이상의 충분한 자금을 모으기 위해서는 한계가 있기 마련입니다. 때문에 매집 초입 구간에서는 저가를 유지하면서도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갑작스럽게 잘 설계된 자전거래, 즉 본인들의 물량은 최대한 유지하면서도 주가를 급등 또는 급락시키는 캔들을 스스로 만드는 일을 발생시킵니다. 이 캔들을 보시면 갑작스러운 장대 양봉을 두 차례 발생시키며 시장의 이슈를 만들며 개미에게 본전을 만들어줍니다. 그렇다면 본전을 맞이한 상당수 개미들은 매도를 하며 이 종목을 떠나게 됩니다. 하지만 차트 기술 분석상으로는 전고점에 이르지 못했고 두터운 매물대가 쌓여있는 재하락이 예상된 구역이며 큰 하락 추세 이후 최초로 242평을 몸통으로 돌파한 역시 보수적인 관점으로 추세를 관찰해 나가야 할 대상 종목이지 매수의 시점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같은 갑작스러운 급등 이후 다시 자전거래를 통해 본인들끼리 물량을 팔고 다시 흡수하는 과정을 통해 순식간에 급락을 단기간 내 동반해내는데 직전 고점상의 매도를 미처 못한 개미는 진작에 팔지 못한 안타까움과 함께 다시 막연한 마이너스 계좌를 보며 나가 떨어지는 저가 구간을 만들어버리면서 이 모든 구간에 걸쳐 개미의 물량은 지속해서 세력에게 이동이 되는 것입니다. 이 저가상은 세력 입장에서는 가격적으로 매력이 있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며 차트 상단의 241 이평과 볼밴 상단선 부근의 매집 가격은 상대적으로는 비싼 반면 기존 보유자 개미의 폭발적인 매도세로 세력에게 물량을 줄서서 헌납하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때문에 저가의 매집 구간은 오래도록 유지하면서도 반대로 개미 입장의 본전가 구역은 순간적으로 만들고 다시 급락시키는 과정을 통해서 목표로 하는 물량은 최대한 빼앗으면서도 매집 가격은 비교적 저가에서 모아가는 개미 입장에서는 당해낼 수 없는 세력의 고난이도의 정성과 심리가 들어간 작전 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 아직도 목표 수준의 충분한 매집이 되지 않았다면 이 과정을 여러 차례 반복시키면서 급등과 급락을 반복시키게 되는데, 그렇다면 궁극적인 질문, 세력의 의도는 알겠는데 도대체 매수는 언제 하라는 것이냐 하는 의문이 생길 것입니다. 충분히 매집이 되었다는 것은 더 이상 버티고 있는 개미가 거의 없다는 것으로 저가 라인은 한층 더 높아지게 됩니다. 보시면 같은 매집봉처럼 보이더라도 이 구간은 242평을 위아래로 오고 가는 주가 영역에 머물러 있지만 이 매집봉 이후에는 파동의 저가 라인이 242평 위에 안착되는 모습이 보입니다. 매집 완료가 한층 막바지에 이르는 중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며 최소한 이 시점부터 관심 종목에 넣고 주시할 만한 대상이 되겠으며 조금 더 이어보시면 볼밴 상단선까지 돌파 지지가 되는 잔파동이 나타납니다. 이 자리 또한 볼밴 상단을 오고 갔지만 아직 242평의 지지의 확신을 가지기에는 이른 타이밍이었으며 이 구간은 이평 안착의 확신에 더해 볼밴 상단까지 오고 가며 그 저가 라인이 과거에는 지하실, 이 구간에는 지상 1층, 이 구간에는 2층에 떠오르면서 하늘로 올라가는 폭발 직전의 도화선에 불이 붙은 타이밍이 되겠습니다. 만약 긴 시간 지루하게 이어지는 종목이 있을 때 이와 같은 매집봉이 없다면 그 종목에서 폭등의 끼, 즉 강한 매집을 하고 있는 주체의 존재를 파악하기 힘들지만 이처럼 좋은 자리에서 발생하는 뚜렷한 매집봉이 동반된 종목이 있다면 주가 견인의 주체가 있다고 평가하게 되면서 매수의 근거가 생기고 차트를 디테일하게 읽어내면서 매수 타이밍을 잡는 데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때문에 장이 끝난 후 매일같이 여러 종목을 돌려보시는 분은 이 같은 자리에서 미리 입성하는 것도 가능하며 장 초반 강한 전고점 돌파 종목을 돌려보며 그날 그날 매수 종목을 탐색하시는 분이라면 이왕이면 좋은 자리에 매집봉이 출현해 있는 종목이라면 더 신뢰를 가지고 자신있게 돌파 매매에 가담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종목이 매집봉의 형태가 뚜렷하다고 또 지표의 움직임이 이와 같다고 즉시 상승을 동반하는 것은 아닙니다.
대형주는 상대적으로 특정 세력이 변형적인 캔들을 만들기가 힘들기 때문에 매집봉은 발생 빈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 중소형주는 수많은 종목을 오랫동안 관찰해 본 결과 하락을 멈추고 지루한 수렴 과정에서 매집봉 또는 매집의 파동이 출현되는 종목이 없는 종목 대비 본격 상승세가 발동되었을 때 더 강한 상승률을 보일 때가 많았습니다. 또 한두 번만의 매수만으로 기다림은 적고 상승은 최대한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매수 타점은 언제일까 하는 물음을 저 또한 항상 고민하며 연구한 결과로 이렇게 장기 스윙 또는 장기 투자자에게 추천드릴 만한 타점과 단기 스윙 또는 데이 트레이더에게 권장드릴 만한 타점으로 나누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매집봉의 반복된 출현에 확신할 만한 종목은 세력이 몇 프로 먹고 빠지기 위해 이 같은 작업을 하는 것이 아니므로 투자자 본인도 몇 프로 뛰기의 매매가 아닌 수십 프로, 수백 프로 이상의 수익을 최대한 가져가기 위해 이처럼 직전의 역사 고점과 같은 자리를 목표로 하는 것과 같이 방망이를 길게 가져가는 매매 또한 추천을 드리며 오늘 강의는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가 도움되셨다면 구독 잊지 말아 주시고 좋아요, 알람, 댓글 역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분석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